안녕하세요. 존버나드입니다. 자, IRA 세부 지침이 발표됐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제 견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한번 해석해 보고요. 그 다음에 뭐가 유리한지, 그리고 어떤 게 유리한지, 뭐 그리고 중국이냐 한국이냐 이거를 계속 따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확실한 답변을 제가 마지막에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부 지침을 보니까 한국 쪽에 지금 일단은 유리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전기차 세액 세부 지침 주요 내용을 보면은 지금 뭐 세액 공제 방식이 3,750달러로 두 번 하는 건데, 배터리 부품이랑 핵심 광물 이거 두 개를 요건이 완벽하게 충족이 되면은 7,500달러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그렇게 나오고 있고, 그래서 배터리 부품 쪽으로는 현재 기준으로 50% 이상 뭐 북미로 해야겠죠. 그 다음에 광물 쪽으로는 40% 이상. 이게 그런데 배터리 부품 쪽으로는 29년까지 단계적으로 100% 상승할 거라고 하고요. 핵심 광물은 27년까지 80% 이상으로 단계적으로 뭐 10%씩 올리겠죠. 5%씩 올리든 그렇게 올릴 지금 계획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잘 참고해 보시고요. 그래서 지금 뭐 쭉 뭐 보시면은 뭐 음극판, 그리고 배터리 부품 중에 음극판이랑 양극판, 뭐 분리막 전해질 이런 배터리 셀 모듈 이거가 부품으로 정의됐고요. 양극 활 물질 등은 구성 재료는 뭐 불포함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뭐 지금 보시면 쭉 여기 기사를 더 읽어보니까 음극판이나 양극판을 만드는데 쓰는 구성 재료는 포함하지 않기로 했다. 그래서 한국 기업들의 양극판, 음극판 이게 기업들은 지금 미국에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굳이 공정을 바꿀 필요가 없어서 이거는 호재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정부에서 뭐 이렇게 많이 푸시를 했겠죠. 하니까 뭐 이런 법안이 나왔는데, 그래도 한국 배터리 2차 전지에 좀 유리하게 나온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세부적으로 더 보면은 좀 이건 있습니다. 2년 내에 중국산 광물을 끊어야 한다는 게 이게 조금 한국 2차 전지가 갖게 되는 이런 뭐 숙제라고 해야죠. 숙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년 내에 중국산 광물을 어떻게 끊냐, 이거 기사를 또 보니까 광물 법안이 있잖아요. 아까 단계적으로 올린다고 하고, 그다음에 세액 공제를 받으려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부품은 24년부터, 그리고 핵심 광물은 25년부터 외국 우려 단체, 이게 거의 중국일 거예요. 중국, 러시아겠죠. 그래서 여기서 조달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1년간 유예를 해줬는데 이제는 24년부터, 그 다음에 핵심 광물은 25년, 그러니까 배터리 부품은 24년, 핵심 광물은 25년부터 이제는 중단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을 끊어야 되는데, 그냥 저는 제가 봤을 때 객관적으로 중국을 끊고 할 수가 있을까? 이 가격이 많이 올라갈 텐데, 그리고 다른 공급처를 그 2년 사이에 찾을 수 있을까? 그게 한번 제가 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는 이게 어떻게 될까 의문이긴 한데, 일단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 이렇게 미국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데요. 세액 공제, 그러니까 미국 정부의 세액 공제가 받으려면 전기차를 북미에서 최종 조립해야 한다는 법 조항은 결국 바뀌지 않아서 이게 현대에 안 좋다는 얘기죠. 현기차에 좋지 않다. 근데 뭐 리스용 있잖아요. 이제 뭐 리스용으로는 뭐 전기차 이 조항이 제외된다고 하니까 그나마 현대차가 이쪽 리스 쪽으로 수출할 수 있는 이런 숨통은 있으니까 그나마 숨통은 트게 됐지만, 현대차한테는 좀 최종 조립 법안 때문에 결국 좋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국내 2차전지 회사들은 또 좋은 이런 뭐 호재라고 보면 호재일 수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여기서 또 볼 수 있는 게 미국이랑 FTA를 체결하지 않은 일본을 핵심 광물 원산지 인정 국가에 포함했습니다. 이거 보면은 역시나 외교의 힘이 요즘은 점점 더 중요해진다. 뭐 우리가 기술력이 있고 뭐 이런 게 있으면은 노력을 하면 싸게 만들면 가성비가 있으면은 수출이 잘 될 거다, 이런 시대였잖아요. 예전에는 우리가 값싼 제품을 만들고 그다음에 기술력이 좋은 뭐 반도체를 수출을 하면은 우리가 뭐 미국이든 중국이든 수출할 수 있었던 이런 시대였는데, 이제는 미국에서 이렇게 장벽을 쳐버리니까 결국 외교가 중요하다. 미국이랑 외교가 중요하고 중국이랑도 외교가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일본이 이런 외교를 어느 정도 잘 했나 봐요. 그래서 FTA를 체결하지 않았는데도 핵심 광물에 인정이 됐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외교가 요즘은 날이 갈수록 점점 중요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뭐 2차전지, 지금 국내 2차전지 뭐 ETF를 사야 되냐? 저는 뭐 개별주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ETF 쪽으로 보니까 네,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국내 2차전지가 많이 오르니까 뭐 차이나 전기차는 망한 거 아니냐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현재 보면은 뭐 차이나 전기차가 아예 뭐 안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현재 시점으로 보면 그런 거고, 또 길게 보면은 또 1년 지금 수익률이거든요. 1년 수익률 지금 2차전지 테마가 40% 지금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올라갔지만 2022년 6월, 뭐 작년이겠죠. 작년에는 이 노란 게 차이나 전기차거든요. 차이나 전기차가 나스닥 100이나 뭐 2차전지 테마보다 높게 올라갔었다. 이때는 또 그러니까 등락이 있고, 나중에 또 이게 우리가 뭐 1, 2년 승부 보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뭐 1, 2년 승부 본다 치면은 지금 1년에 2차전지 테마가 가장 여러분들이 성공한 거죠. 근데 저는 뭐 1년, 2년 생각하고 투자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이렇게 뭐 지금 왜 그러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할 말이 없습니다. 뭐 주식이란 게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변동폭이 다 있고, 잘 나갔다가 삼성전자도 잘 나갔다가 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길게 뭐 5년 10년 보면은 우상향 하는 건데, 차이나 전기차도 똑같아요. 이거 홍콩에 상장돼 있는 ETF는 뭐 5년 이렇게 보면은 85%인가 올랐거든요. 그래서 등락이 있지만 나중에 보면 꾸준히 올라와 있을 수가 있는데, 굳이 뭐 1, 2년 사이에 이 등락으로 보고 아, 이 주식 안 되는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게 조금 섣부른 지금 판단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거 잘 생각해 보시고, 저는 그러면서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일단은 그냥 PER을 그냥 한 번씩 따져 보거든요. 근데 국내 2차전지 PER이 단기에 많이 오른 거는 사실이다. 뭐 물론 뭐 성장성이 있지 않냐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뭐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저는 그냥 PER로만 보면은 에코프로비엠이 178배, 그 다음에 L&F가 185배, 그 다음에 에코프로가 지금 PER만 보면 351배예요. 그리고 닝더스다이 이게 CATL이거든요. CATL은 31배고 PER이, 그러니까 price earning ratio인데 PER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이 기업이 지금 뭐 110만원짜리 주식인데 10,000원을 벌어요. 지금 한 주당. 그러면 이게 10년이 걸린다는 얘기고, 벌려고 하면 이게 31배는 31년, 그 다음에 351배는 이 주가를 다 벌어주려면 이게 이 기업이 돈을 벌어서 351년이 걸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쭉 보시면은 비야디는 74배고 PER이, 그 다음에 선도지능장비는 우시리드죠. 28배, 그 다음에 뭐 선하다전자는 34배, 그 다음에 EV에너지는 39배. 그래서 전체적으로 강봉 리튬은 7.64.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PER 비교를 해보면은 국내 2차전지는 한 150배에서 250배 정도 PER이 이렇게 약간 PER로만 보면은 고평가돼 있는데 뭐 성장성이 있지 않냐 저한테 물어보시면 그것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엄청난 전문가는 아니니까요. 그래서 국내 2차전지는 그렇게 돼 있고 중국 2차전지는 30에서 70배다. 그래서 이게 그냥 비교만, 단순 비교만 하면은 그래 뭐 단기적으로 중국은 좀 소외되고 저평가고 국내 2차전지는 조금 많이 올랐다. 제 그냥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이 PER 비교를 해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따져보시고요. 그렇다고 뭐 중국이 이런 IRA 법안 때문에 노냐 그런 건 아니고요. CATL은 지금 테슬라랑도 배터리 우회 전략을 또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포드랑도 하고 있고, 특히나 테슬라, 미국 정부에서 지금 테슬라가 뭐 가장 선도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CATL이랑 미국 공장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토레스 EVX가 우리 한국 쌍용 자동차죠. 쌍용 자동차 출시가 되는데 여기에 비야디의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쭉 보시면 현대차도 중국 배터리랑 같이 이렇게 합작을 한다고 장착을 한다고 이렇게 보니까 지금 뭐 코나 일렉트로닉이랑 지금 포터, 그 다음에 기아 봉고 EV 이거가 지금 CATL 배터리 장착을 지금 검토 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 보시면은 결국 한국이나 중국이나 둘 다 뭐 IRA 법안 이런 게 있지만 둘 다 망할 건 아니고요. 서로 같이 뭐가 유리하고 불리하고는 있겠지만 같이 갈 것 같다. 그래서 저한테 그래서 한국이에요, 중국이에요, 누가 이겨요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저도 몰라요. 그래서 저도 모르니까 그냥 그거 고민할 시간에 그냥 다 투자해버립니다. 저는 그래서 다 투자해서 뭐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타이거 2차전지 테마, 그 다음에 글로벌 리튬 2차전지 다 그냥 나눠서 담는다. 왜냐? 뭐가 잘 갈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IRA 법안이 저거 한다고 해서 미국 쪽에서만 저걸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유럽 쪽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유럽 쪽은 한국이냐 중국이냐 잘 모르겠고, 그래서 완성차 업체들 입장에서 저는 봤을 때는 다 둘 다 고루고루 쓸 것 같거든요. 왜냐, 공급망도 있고 그다음에 슈퍼을이 생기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배터리 기업한테 주도권을 주는 게 싫으니까 둘 다 겸용해서 아마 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번화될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 고민할 시간에 우리가 얼마나 더 절약해서 이렇게 뭐 하나 더 모을까 이렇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IRA 세부 지침을 한번 분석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